신시의 소야곡. 오늘이 금음날, 불기를 닦으면서도 오늘이 구일의 특별의식 하는 것조차 잊고 있다가 식당에서 언제 가져가실 거냐는 전화에 깜짝 놀라 부지런히 서둔다. 얼마 전 우리 절에 내왕하신 거사의 가족들 때문에 영혼이 외출 나간 듯하다. 거사의 가족이 세 번째 오던 날 숨이 막힐 듯 기침을 하게 되고 먹기만 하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게 하는 이 영가는 도대체 누구요? 하니 누나가 젊어서 시집갔다가 잘못되어 저수지물에 빠져 자살했다네. 참으로 이상한 일이다. 스님으로 출가해 세 번째 당하는 고통이다. 대체로 개인불공 제대로 절차를 밟고 의식을 하다 보면 나아는 영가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내게 실려 며칠을 헤매다가 오늘 메시지로 연락했다. 올려야 할지 다시 보내야 할지 그쪽의 반응 여부에 따라 이별의 소야곡을 부를지 행운의 비단길을 깔아주어야 할지를 간절히 매달리는 친구들 빼고는 그냥 스치는 인연이 좋다. 특히 이렇게 아프게 간 영혼들은 한이 많아서 말도 잘 안 듣고 관소시고처럼 받은 만큼 내가 아파야 하기 때문에 평소 날 믿고 따르는 우리 집 보석들 위해 기도하기도 바쁜데 이런 인연 없는 중생 때문에 시간 낭비, 특히 나를 아프게 하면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없기에 오늘 입대한 우리 꿈나무 예동아들이 그 자리에서 반짝이며 이 나라를 위해 반듯한 별이 되길 빈다. 믿는 만큼 기쁨으로 승화시켜 주리라며 오늘도 해맑은 영혼으로 열심히 용맹정진으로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꿈꾸는 별 몽스타 성제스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스님의 횡설수설한 것 같죠? 믿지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당연히 그렇죠. 근데 저희들은 때로는 이런 기운으로도 느끼고 때로는 진짜 간절한 사람은 실제 귀신을 봐요. 얘기도 하고. 근데 이제 보통은 기도 날짜 잡아놓고 기도하는 의식 중에 이제 부르면 내려오는데 지금 이와 같은 케이스는 기도 날짜도 잡지 않았는데 그 집 식구를 세 번째 만난 날 이런 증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천도할 때 특히 이렇게 젊은 날에 한이 많아서 자살한 영가들은 한 번으로 솔직히 힘들어요. 두 번, 세 번 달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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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득시키고 나중에 신중들한테 그냥 음, 왜? 일단은 극락왕생 하고 나면 고마운 일들이 이승에서 한이 많았던 만큼 우리가 일이 안 되려면 의심병부터 그렇잖아요. 말이 많잖아. 영가도 똑같아요. 잘 안 믿어요. 음? 안 되는 사람 특징이잖아요, 그게. 근데 영가들도 말 안 듣고 한이 많은 영가들은 한 번에도 안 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만큼 제가 아파요. 죽기 전에 그 마음의 상태에서. 그리고 특히 암 환자들, 이게 한 많아서 자살하는 사람들, 그럼 가슴 치고 아주 심장을 부여잡고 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프느니 제대로 가족들이 협조해주면 바로 왜 저에게 나타날 때는 해달라고 지금 매달리는 건데, 그것도 서로 이제 하나가 돼야 돼요. 가족하고 망자하고 저하고 하나가 돼서 올려야 되는데, 그게 아닐 경우는 얼른 빨리 인연 있는 중생만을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세상에는 순리대로 가는 게 좋아요. 왜? 저희 같은 경우 공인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명심할 게 뭐냐면, 저희들은 예불하다가 무심히 뱉는 말이 그대로 하늘말을 이렇게 전하는 건데, 이거를 시장에서 뭐 옷 사는 것처럼 흥장에서 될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도비는 절대로 깎지 마세요. 부른 만큼 저희는 만배를 불려드려요. 근데 어떤 분이 정말 사업도 하시고 삼세 번 해야 된다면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너는 이제 딱 나와요. 삼세 번 해야 되겠다, 한 장은 들겠다. 그런데 나중에 반을 주겠다는, 나중에 이제 네 장 사백만 가지고 들어서 사십 퍼센트 사십 점짜리 기도했는데 날마다 왜 안 되냐.
왜 안 되는 본인이 벌써 하는 행동에 다 이미 나왔잖아요. 어? 사십 퍼센트 주면 사십 점밖에 안 되고 저는 가다가 돌아와요. 그거 어떻게 해요? 모르는 사람 저를 오해하는데 인연이 아니면 어쩔 수 없잖아요. 응? 절대 여러분은 그래서 기도부는 깎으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는 공인이고 공지시가 깎는 사람 봤어요? 물건으로 말하면 백화점 정품이거든요. 응? 그대로 따르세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지름길이 되고 시간을 벌 수 있고 행복해지는 키든 카드니까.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언제나 고향집 엄마 품 같은 따뜻한 인연의 도량으로 거듭나겠나이다.